안녕하세요. 귀한 적있어요. 저는 애기 목소리 낼 수 있어요. 어떻게 다 큰 성인이 애기 목소리 낼 수 있냐고. 생긴 것도 애기같이 생겼잖아요. 제가 초등같이 <laughs> 생겼잖아요. 눈이 작으면 초딩이거든요. 어떤 목소리냐면 저의 아기 목소리를 듣고 굉장히 여동생들이 역겨워했는데요. 그래도 한번 친한 사이니까 그럴 수 있죠. 친한 사이니까 아기 목소리 내는 게 역겨울 수 있지. 일단 내볼게요. 일단 아기 목소리 내려면 일단 눈을 동그랗게 뜨고
어디 가는 거야?
<laughs> 얘 토토 목소리거든요. 토토의 목소리는 애기 목소리.
어디 가는 거야? 나도 따라가자.
<laughs> 이거 듣고 역겨워할 사람 좀 많을 것 같은데. 역겨워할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저는 팬은 없는 것 같아요. 팬은 없고 굉장히 싫은데 굉장히 웃겨가지고 구독해서 보는 것 같아요. 일단 애기 목소리 내려면 눈이 동그랗게 뜨고요.
어디 가는 거야? 나는 왜 안 줘? 나도 고기 먹고 싶어.
<laughs>